지금은 현재 돈스타브 싱글 버전에서 가능한 이 버그성 팁 중에 하나인 유럽 북미 애들은 파이어 파밍, 저는 고기 공장이라고 이름을 붙인 버그성 고기를 생산해내는 고기, 돼지꼬리, 토끼털 등등. 일단 잠깐 위그프리드 접속해서 고기 공장으로 갑시다. 고기 공장은 일단은 구도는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얼음 투척기는 최소 2개고 안전빵으로 저는 4개 해놨고, 불을 끌 거기 때문에, 그리고 주변에 이제 돼지집, 토끼집 지은 다음에 주변에 집벽으로 이렇게 감싸주시고, 이게 낮아졌는데 불에 타서 그래요. 좀 이따 또 불에 태울 건데, 요렇게 구도는 요렇게 합니다. 기억해 두시고 그대로 따라하면 돼요. 얼음 투척기 범위 이렇게 돼 있고, 그럴싸하죠. 그러니까 얼음 투척기로 불을 꺼야 돼서. 그리고 잠시 또 일단은 위그프리드의 특성 때문에 도시락을 wheat ball 하나 있네요. 고기 좀 넣을까? 그래도 팁만 전달하기 위해서 불지팡이나 횟불 하나 준비하시면 됩니다. 저렇게 해놓고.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말했던 그 보온돌 버그도 있는데, 가방에 보온돌 2개를 넣어두시면은, 이제 인벤토리에 보온돌이 하나 있는데 가방에 보온돌을 하나 넣고 2개 넣으면은 온도 상승이 어마어마합니다. 둘 다 뜨거워졌죠? 그리고 저는 불 밖에서 나갈 텐데 이제 나가도 온도가 계속 올라가요. 그게 좀 포인트입니다. 횃불 맛 하나 만듭시다. 아니다, 그냥 불지팡이 하나 만듭시다. 멀리서 하기 위해서. 들어가고, 전투가 부싯돌이 어디 있었지? 여긴가? 지금 온도 올라가서 보이시죠? 더워진 거. 이게 보온돌을 2개를 같이 놔두면 이렇게 돼요.
요거도 겨울 한겨울 날 때 참고하시고, 현재 돈스타브 싱글 버전에서 버그성 팁입니다. 전혀 뭐 좋은 팁은 아닌데 겨울에 요걸로 조절할 수가 있어요. 온도 또 뜨거워졌어. 아니네. <laughs> 또 덥다고 하죠. 다시 이제 메인, 불지팡이 있네. 불지팡이 있으니까 이거 들고 가서 꿀팁 대방출 방송, 생존에 도움이 되는 버그든 뭐든 생존에 도움이 되면 써야죠. 일단은 자, 돼지가 나와 있으면은 일단 잡아주세요. 먼저 잡아주시고, 자, 이제 근처에 불에 탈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애들은 없애주시고, <coughs> 조절을 해야 된다는 게 포인트라서 그냥 뭐 간단합니다. 얼음 투척기 2개 끼시고, 저는 2개로 돌립니다. 안전하게. 이게 이제 원래 설명을 간단하게 하면은, 돼지집이랑 토끼집에서 돼지가 지금 죽었잖아요. 돼지가. 그러면 3일에서 4일 정도 리젠 기간이 있는데, 이 상태에서 지금 현재 잠시만요. 어딨어? 또 벽 부시고 있나? 야, 어딨냐 너? 일단 거인이 떠서. 너 어디, 여기 있니? 냅둡시다. 이쁜데 떴네요. 야, 일로와. 어? 너 거기 갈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재워둡시다. 녹화 중인데 <laughs> 변수가 생겼네요. 팬플루트로 뭐 얼음 지팡이로 재워두시거나 뭐 얼려두시거나, 일단 지금 메인은 고기 공장이니까 얼음 투척기를 키시고, 여기 지금 얼음 투척기 클릭하면은 범위가 나오는 모드는 Ice Flingomatic Range라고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토끼가 나왔네요. 죽입시다. 야. 일단 동물들이 태어나면 다 잡아주시고, 자, 이제 준비가 다 완료됐습니다. 체스터는 구석에 짱 박아두고 불지팡이로 불을 지펴주세요. 불이 잡힐 듯 안 잡힐 듯 안 잡혀야 되는데 지금 봄에다가 이게 좀 그렇네요. 토끼가 아짱아짱거리니까 죽입시다. 토끼도 마찬가지, 아니, 다시 설명을 하면은 원래 일정한 젠 시간이 있는데 그 젠 시간을 무시하고 이제 집에 불이 나면 동물들이 튀어나와요. 현재 돈스타브 DLC에서는 그걸 이용해서 이제 불이 나서 젠 시간 상관없이 튀어나온 애들을 불로 죽이는 거거든요. 방법은 횃불로 불을 한번 죽입시다. 아, 불 자꾸 꺼지네. 지금 비 때문에 불이 계속 꺼지는데, 꺼지면은 다른 발화원을 옆에 떨어뜨려 둡니다. 이런 식으로 불을 좀 더 지속시키려고. 이게 봄에 비가 와서 조금 불이 좀 더 잘 꺼져서 그런 게 있긴 한데, 세팅을 손 안 봤어요. 여기도 벽도 부서져 있는데 불에 탔었는데, 가끔씩 얼음 투척기가 컨디션이 안 좋을 때가 있는데 그럴 땐 진짜 잘 타는데, 하나 끕시다. 그냥 하나 끄고 다시 하나로는, 하나 끄면 문제가 뭐냐면은 이제 내가 끄다가 뭐지 잡긴 잘 잡는데 물을 못 받은 애들이 아마 막 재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보통 토끼 집이랑 돼지 집은 잘 안 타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 불이 꺼질 듯 안 꺼질 듯 지금 재가 됐죠. 지금 벽들이. 그런 경우 때문에 웬만하면 두 개씩 돌리는데, 이런 원리로 바닥에 불 조절만 어떻게 잘 해주시면은, 제가 다른 캐릭터 하다가 잠깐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라서 세팅 완전하지 않은 점도 있고 봄인 것도 있고, 봄에는 불이 잘 꺼지기 때문에 이렇게 뭐 고기 필요한 거 획득해 주시고 마무리도 지어 주셔야 됩니다. 토끼는 고기 들고 있으면 때리기 때문에 보내줍시다. 어디 갔냐 너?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하고.